안녕하세요. 산라가 만들다의 살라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한길긴뜨기로만 뜨는 굉장히 예쁜 볼륨감이 풍성한 원피스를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허리 라인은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줘서 조금 더 사랑스러움을 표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제 영상 중에 요 그 속치마 만드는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치마를 조금 짧게 뜨고 속치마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 입히면 어, 또 다른 듯한 느낌의 원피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바늘은 모사용 이 호 바늘 이용을 해서 떠줄 거고요. 실은 저는 로빙이라고 하는 실을 이용을 해서 뜨는데 어, 이 호 코바늘에 맞는 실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은 사슬을 만들기 위해서 매직링을 먼저 만들 텐데요. 자, 매직링을 만들어서 실을 끌고 와서 링을 닫아주면 이제 사슬을 뜰 수 있는 매듭이 완성이 돼요. 이 매듭에 사슬을 총 마흔한 개를 떠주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열하나. 총 마흔한 개의 사슬이 만들어졌고요. 여기에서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줄 거기 때문에 사슬을 하나 만든 다음에 자, 우리는 뱅글을 돌려서 코 산에 떠줄 거예요. 여기 뒷부분 뒷가닥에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자, 여러분 우리가 보통 볼 때 이렇게 V자 모양을 보고 윗가닥에 바늘을 걸어서 짧은뜨기를 뜨는데 이렇게 뒷면으로 돌려보면 코산 한 가닥에 볼록한 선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떠줄게요. 자, 위치 한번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앞부분 사슬, 뒷면으로 돌려보면 볼록 튀어나온 코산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코산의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총 마흔한 개의 짧은뜨기를 모두 만들고 왔어요. 자, 그런 다음 우리는 한길긴뜨기를 떠줄 거기 때문에 기둥사슬은 하나, 둘, 세 개.
뜨고 나서 편물을 돌려줄게요. 자, 그런 다음 첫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를 기둥 사슬로 대체했고요. 두 번째 코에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로 단추 여민 부분을 만들어줬고요. 이제 첫 번째 가슴 부분 무늬에 들어갈 거예요. 자, 무늬는 계속 이 패턴의 반복이에요. 사슬 하나를 하고 한 코를 건너뛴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세 코 구슬뜨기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구슬뜨기는 하나의 코에 여러 개의 한길긴뜨기를 묶는다는 용어인데요. 이렇게 미완성으로 하나, 다시 한번 더 바늘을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하나, 두 번, 마지막 세 번, 한 번 더, 세 번 한 다음에 한꺼번에 숑 하고 빼주면 이런 무늬가 완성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사슬. 자, 요거의 반복이에요. 사슬 하나, 구슬뜨기 하나, 사슬 하나, 구슬뜨기 하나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구슬뜨기 다시 옆코에 가서 하나, 미완성으로 하나, 다시 다시 실 감아서 둘, 다시 마지막 세 번째 구슬뜨기, 이렇게 해서 숑, 이런 구슬뜨기 무늬가 나오고 있어요. 다시 사슬 하나. 그래서 마지막까지 총 열여덟 개의 구슬뜨기가 나오면 되고요. 열여덟 개의 구슬뜨기까지 뜨고 나서 다시 같이 뜨도록 할게요. 둘, 세 개. 그리고 나서 다시 사슬 하나, 다시 하나, 둘, 세 코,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하나, 둘, 세 개, 사슬 하나. 이렇게 총 열여덟 개의 구슬뜨기를 모두 완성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사슬 하나 한 다음에 똑같이 한 코 건너뛰우고 한길긴뜨기를 한 코, 두 코로 마무리 지어주시면 양쪽 대칭이 모두 같은 단의 이 단이 완성이 돼요. 자, 마지막 한길긴뜨기. 그래서 단추 부분은 이렇게 여몄을 때 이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를 단추 구멍으로 보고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자, 그런 다음 삼 단 똑같이 한길긴뜨기이기 때문에 시작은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로 한길긴뜨기 하나를 대체를 하고요. 편물을 돌려서 옆에 코에도 똑같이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나서 우리 사슬 하나 넘어왔던 공간 있죠? 공간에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떠주시면 돼요. 자, 두 개 뜨는 이유는 여기 부분은 이제 여밈코로 들어가는 단면 부분 끝이 나는 부분이라 두 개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뜨는 위치는 사슬 하나로 넘어갔던 위치마다 떠줄 거예요. 거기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같은 자리 셋, 이렇게 떠주시면 완성이 돼요. 그런 다음 다시 구슬뜨기 전체를 여기 코 전체 한 코를 건너가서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 고랑에 한길긴뜨기 세 개씩 똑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세 개. 다시 넘어갈 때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쭉 세 개씩 뜨는데 우리 마지막 여기 구슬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는 두 개 떠주고 하나, 둘, 한길긴뜨기 두 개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그럼 마지막까지 모두 뜨고 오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두 개, 다시 두 개에서 총 한길긴뜨기 네 개로 끝이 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윗부분은 모두 끝이 났고 여기에서 이제 소매 부분을 분리를 해줄 거예요. 자, 여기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에 해당하는 사슬 세 개하고 편물을 돌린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총 여덟 개 떠주시면 돼요. 기둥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개 해주고요. 그런 다음 바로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할 거예요. 그 다음 코에 미완성으로 하나, 다시 그 옆에 코로 가서 미완성으로 하나. 그러면 두 개의 코를 한꺼번에 모아뜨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사슬을 해주신 다음에 그대로 쭉 이제 건너뛸 거예요. 몇 코를 건너뛰우냐면 여기서부터는 코수를 세어주셔야 돼요. 총 열두 코를 건너갈 텐데 이렇게 코수를 세셔도 되고 혹은 요 무늬 하나당 세 개씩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총 네 무늬를 건너가시면 돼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 두 개에서 한길긴뜨기 네 개로 끝이 났고요. 그 다음 단은 이제 한길긴뜨기이기 때문에 사슬 세 개에서 편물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총 여덟 개를 떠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 그래서 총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덟 개 뜨고 나서 그 다음 코, 두, 첫 번째, 두 번째 코를 한꺼번에 모아 떠줄 거예요. 미완성으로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미완성 상태로 그 옆 코에 바늘 넣어서 둘 해서 한꺼번에 해서 총 한길긴뜨기로 아홉 개가 떠진 거죠. 그런 다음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하고 나서 팔 부분을 위해서 건너가 줄 거예요. 총 열두 코를 넘어가면 되는데 열두 코를 코를 굳이 셀 필요는 없으시고요. 우리가 하나의 세트에 세 개씩 떠졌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세트를 건너가서 그 다음 다섯 번째 시작하는 코에 한길긴뜨기를 먼저 떠주시면 돼요. 요렇게. 그럼 여기가 팔 부분 나오는 겨드랑이 부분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길긴뜨기는 열다섯 개 떠줄 거예요. 총 다섯 무늬가 떠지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열다섯 개 한 다음에 똑같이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고 나서 또다시 열두 코를 건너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건너뛰우고 그 다음에 모아뜨기 하자. 바로 미완성으로 하나, 다시 미완성으로 하나 더 해서 모아뜨기 하나 하고 나서는 이제 끝까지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슬 기둥코 꼭 잊지 마시고 여덟, 대칭이 되도록 동일하게 만들어줬어요. 자, 이 상태로 와서 여러분들과 제가 사용하는 실이라든지 손땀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겨드랑이가 분리가 된 상태라서 입혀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쭉쭉쭉 올려서 이렇게 앞부분이고요. 그리고 뒷부분은 이렇게 당겨서 여며지는 정도가 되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오셨다라고 하면 이제 어려운 부분 모두 다 끝이 나서 금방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 다시 똑같이 한길긴뜨기이기 때문에 사슬 세 개하고 편물 돌린 다음에 총 한길긴뜨기를 여덟 개 떠주시면 돼요. 기둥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뜨고 나면 이제 우리 모아뜬 코가 오죠. 모아뜬 코랑 그 옆에 사슬 첫 번째 코를 다시 모아 떠줄 거예요. 자, 가슴 부분에서 옆구리 부분 허리 라인으로 넘어갈 때 잘록해지기 때문에 미완성으로 하나, 그리고 옆에 사슬 부분에도 똑같이 이렇게 뜨면 뒷부분이라 뜨기가 어렵죠. 이렇게 사슬을 돌려서 첫 번째 사슬에 미완성으로 하나 해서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하고 이제 한길긴뜨기를 총 네 개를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나서 다시 모아뜨기 해줄 거예요. 마지막, 마지막 사슬과 미완성 하나, 다시 그 옆에 코 해서 모아뜨기가 됐어요. 그런 다음 똑같이 여기 마지막 코 한 코를 제외하고 한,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마지막 열세 코까지만 해주고 이제 그 다음 마지막 코와 첫 번째 사슬을 모아뜨는 거죠. 한길긴뜨기로 미완성 상태로 하나, 그 다음 사슬 첫 번째에 다시 미완성 하나, 두 개를 한꺼번에 모아뜨기 하나, 다시 사, 한길긴뜨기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그런 다음 다시 모아뜨기죠. 하나 미완성, 다음 코 미완성 한꺼번에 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 한길긴뜨기 여덟 개 떠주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로 끝이 난 걸로 보이지만 마지막 사슬코까지 여덟 개 떠줌으로 해서 양쪽의 대칭이 모두 같아졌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사슬 세 개에서 한길긴뜨기 하나로 보는 기둥코를 세운 다음에 편물을 돌려서 한 코에 하나씩 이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뜨는 평단을 총 하나, 둘, 셋, 네 단을 떠주고 나서 치마 부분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늘림이나 줄임 없이 총 네 번의 한길긴뜨기를 모두 네 단을 뜨고 오도록 할게요. 평단으로 네 단이 아니라 요 현재 떴던 단 포함해서 네 단이라서 세 단만 뜨고 그 다음 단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사슬 부분까지 모두 코를 떠준 다음에 세 단을 총 그러면 겨드랑이 분리를 하고 하나, 둘, 셋, 넷 평단으로 세 단 뜨고 왔어요. 그런 다음 우리가 이렇게 원통형으로 바꿔줄 텐데, 바꿔줄 때 우리가 단추 여밈코로 두 코씩을 만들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편물이 꼬이지 않도록 돌린 다음에 자, 빼뜨기 하는 위치 잘 보셔야 돼요. 사슬코, 그 다음 코, 두 코를 건너 띄우고 세 번째 한길긴뜨기 머리 위에 그대로 빼뜨기 해서 이렇게 원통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단추 여밈은 이런 라인으로 두 코씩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허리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슬 하나 해서 일단은 한 코에 하나씩 모두 짧은뜨기를 먼저 떠줄게요. 자, 마지막 부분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전체 코를 뜨고 오도록 할게요.
마지막 위치까지 짧은뜨기를 떠줬고요. 이제 원통형이기 때문에 매 단마다 빼뜨기로 단을 마감을 해줄 거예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 해서 이렇게 짧은뜨기 단이 만들어졌고요. 이제부터는 다시 한길긴뜨기이기 때문에 사슬 세 개, 그리고 나서 같은 자리, 빼뜨기 했던 같은 자리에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그럼 한 코에 한길긴뜨기가 두 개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모든 코를 한길긴뜨기를 두 코씩 넣어주시면 돼요. 같은 자리에 둘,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같은 자리에 둘, 이렇게 치마가 시작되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동일하게 한 코에 두 개의 한길긴뜨기를 넣고 오도록 할게요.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두 코 눌림을 하고 사슬 세 번째 코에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치마 일 단이 완성이 되면서 이렇게 확 퍼지게끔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그 다음 치마 늘림단 이 단 한길긴뜨기 하나 같은 사슬 세 개 한 다음에 같은 자리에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자, 우리가 코바늘 원형뜨기 할 때랑 똑같아요. 두 코 늘림 하나 했으니까 이제 두 코 늘림 하나, 옆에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코가 하나, 둘, 세 개의 코로 늘어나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서 아구, 한길긴뜨기 두 코 늘림을 했어요. 그런 다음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를 계속 떠주시면 돼요. 두 코 늘림 하나, 그 다음 자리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한 번 더 두 코 늘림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자, 구호를 세 외우면서 입으로 되뇌이면서 뜨면 훨씬 더 편해요. 헷갈리지 않고. 늘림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늘림 하나, 한길긴뜨기에 하나. 이렇게 하면 동일하게 퍼지면서 이제 이렇게 러플이 지기 시작해요. 마지막까지 늘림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를 반복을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지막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똑같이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해서 이 단을 마무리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치마 이 단을 모두 뜨고 나면 이렇게 올록볼록 이미 러플이 져 있죠. 이 상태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길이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시작은 사슬 세 개 기둥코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이제 원하는 길이까지 모두 뜨고 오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마무리하는 방법도 요, 모두 다 뜨고 나서 같이 하도록 해요. 저는 현재 늘림단 포함을 해서 총 여덟 단을 떴어요. 처음 늘림부터 둘, 넷, 여섯, 여덟 단을 떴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레이나 옷들이 어, 치마가 긴 편을 안 좋아해요. 무릎 혹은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걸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무릎 기준으로 해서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띄워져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서 마지막 엣징을 조금 더 줄 거라서 엣징 길이가 어느 정도 내려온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치마 단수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기장의 길이로 맞춰주시면 돼요. 저랑 꼭 굳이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치마 마지막 엣징이에요. 이대로 마무리하자면 이렇게 코 부분이 전부 다 뒤집혀져 있는 상태로 음, 속치마를 입혀도 예쁜 디자인은 아니라서 밑부분을 조금 여성스럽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사슬 하나에서 첫 번째 코, 사슬 세 번째 빼뜨기 했던 곳에 짧은뜨기 하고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사슬 하나, 둘, 세 개, 한 코 건너 지금 코에서 한 코 건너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건너 짧은뜨기 이렇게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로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레이스처럼 만들어주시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의 옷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음, 저처럼 한 코 걸으셔도 되고요. 혹은 거르지 않고 이렇게 뜨셔도 촘촘한 느낌이 나겠죠. 그런데 좀 저는 조금 답답한 느낌이어서 마지막은 사슬 세 개에서 한 코 건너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를 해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 자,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하면 첫 코에 처음 짧은뜨기에 그대로 빼뜨기해서 마지막 뒷부분은 짧은뜨기와 짧은뜨기로 끝나게끔 돼요. 그리고 사슬 하나에서 이제 실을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자, 꼬리실을 숨길 수 있을 정도로 두고 이제 이 꼬리실은 안쪽에서 이렇게 당겨서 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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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까지 숨겨줬죠. 그리고 실은 잘라주시면 돼요. 매듭이 지어진 거기 때문에 굳이 많이 숨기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윗부분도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안쪽에서 안쪽으로 똑같이 숨겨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 아이는 우리가 여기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어쨌든 이쪽이 단추구멍으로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굳이 비워두실 필요는 없어요. 한꺼번에 이렇게 실을 이쪽에서 안쪽에서 끝이 나도록, 그리고 여기도 동일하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단추구멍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색상의 단추도 있긴 한데 그러면 단추가 너무 안 보여서 안 끼워질 것 같아서 저는 주황색의 단추를 준비를 했고요. 이 주황색의 단추를 자, 오, 왼쪽 오른쪽 중에서 우리가 보는 편물 기준이에요. 이렇게 여밈을 닫았을 때 오른쪽에다가 달아줄 거예요. 오른쪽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죠. 한길긴뜨기 두 개 떴던 여기 한길긴뜨기 두 개와 두 개 사이에 단추를 달아주실 건데, 여러분 저는 이 단추가 굉장히 작은 단추여서 이렇게 이 사이를 통과할 수가 있어요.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를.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작은 단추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단추 다는 위치는 똑같이 하시되 여기 부분에 여기 끝부분, 한길긴뜨기 끝부분에 짧은뜨기로 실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고리 만드는 방법은 똑같이 왼쪽에 단추 달려고 하는 위치에 와서 이렇게 일단 사슬 하나에서 짧은뜨기로 실을 묶어준 다음에 사슬을 약 세 코 혹은 네 코 정도, 여러분들 단추에 맞는 위치, 단추 크기에 맞는 위치, 길이만큼 크기만큼 사슬을 떠주고 첫 번째 그대로 똑같이 코에 떠서 짧은뜨기 이렇게 묶어주면 여기 단추구멍이 생기게 되죠. 이렇게 단추구멍을 만드셔도 되는데 저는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기둥 사이를 단추구멍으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단추를 두 개 달아주시면 좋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허리 부분에서 리본을 저는 만들어 줄 거라서 굳이 두 개 달 필요 없이 하나만 달고 끝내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다 단추 달아줄게요. 고정시키고 고정시키고. 단추 다는 일이 굉장히 귀찮긴 한데 달다 보면 <laughs> 뭐 똑딱이도 가시도트가 없는 이상, 작두가 없는 이상 바느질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기둥으로 사용을 하면 하나 혹은 두 개 가지고 단추를 달면 끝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끝부분은 두 개를 묶어주시면 돼요.
다른 방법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꼬리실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두 개를 묶어주고 얘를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입혀졌고요. 지금은 이렇게 뒷부분이 트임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허리 부분이 예쁘진 않아요. 그래서 허리 리본을 하지 않으실 분들은 허리에도 단추를 달아주시는 게 좋고요. 자, 허리 리본을 하실 분들은 두 개가 겹쳐지도록 두고 리본끈을 가지고 와주시면 돼요. 자, 리본끈을 가지고 왔을 때 자, 어느 쪽에 올라가든 상관이 없어요. 그 대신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게 올라가도 되고 오른쪽에 있는 게 올라가도 되는데 올라가는 쪽의 실이 조금 더 길 수 있도록, 자, 요 정도 차이 나게끔 길 수 있도록 두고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가면 이제 이 긴 실이 왼쪽으로 올라갔어요. 위쪽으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아래를 먼저 리본을 만들고 요 실은 위에서 아래로 돌려서 제가 지금 잡고 있는 여기 손 위치로 나오도록, 그런 다음 당겨주시면 돼요. 요렇게 되죠. 그러면 가급적이면 리본을 굉장히 작게 만든 다음에 잡아당겨서 리본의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가장 예뻐요. 그리고 나서 이 치마의 주름은 놔두셔, 놔두셔도 되는데 저는 요렇게 잡아줬어요. 손으로. 요렇게. 그래서 앞부분은 조금 밋밋하고 앞부분은 평평해지고 옆부분에 라인이 많이 오도록 해줬고요. 그리고 요런 치마 입히실 때는 제가 만든 요런 속치마가 있어요. 제 영상에 보면 나와 있는데 속치마를 요렇게 안으로 입혀서 완성을 해주시면 훨씬 더 입혔을 때 볼륨감이 잘 유지가 되고, 혹은 짧게 만들었으면 살짝만 내려 입혀도 레이어드 된 치마처럼 요런 러블리한 느낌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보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